일회용품 제로. 안녕하세요. 한국보건복지인재원장 배금주입니다. 환경부가 첫 주자로 시작한 일회용품 제로 챌린지에 한국보건복지인재원도 함께합니다. 보건복지 가치 실현을 선도하는 인재 양성의 성장 파트너 한국보건복지인재원이 일회용품 줄이기에 앞장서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우리 원에서는 일상 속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직원뿐만 아니라 인재원을 방문하는 교육생에게 종이컵 사용을 제한하고 텀블러를 지참할 수 있도록 안내하고 있으며, 종이팩 생수를 구매해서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고 휴지로 재활용하여 지역 내 복지관에 기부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에스지 경영의 일환으로 잔반 없는 날을 운영하는 등 탄소 중립 실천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일회용품 사용은 줄이고 다회용품 사용은 늘리고 우리의 작은 노력이 건강한 지구를 만듭니다. 국민 여러분도 일회용품 제로 챌린지에 함께해 주세요. 다음 일회용품 제로 챌린지를 함께할 곳은 한국보건의료정보원입니다. 감사합니다.